지금 삼 층 가야 되나? 어, 지금 삼 층, 일단 삼 층 한번 올라가야 왔다 왔다. 이렇게 올라가야 돼. 조심하고 가서 칠게.
괜찮다. 어. 조금 더. 음.
난 자유롭고 싶어. 지금 전투력 수치 백십일 퍼센트. 입고 싶은 옷 입고 싶어. 길거리로.
홍대 열정의 거리 놀 때 난 여기서만 놀지. 한량들이 만들어 놓은 무상파전과 흥겨 막걸리 아저씨 방콕 가긴 젊거든. 밤엔 테라스에서 들리는 짠해 보기 좋구나 젊은 것 같네. 난 그럴 사람 곁에 없는.
여기가 어디냐면 그 부산의 젊음 서면 젊음의 거리라는 그 사거리입니다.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서 눈치가 조금 보이네요. 셀프캠을 돌리겠습니다. 이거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아, 새로 아, 새로 많이 하는데? 뭐 하는지 모르겠. 다 떨어진 것 같아. 이건 뭐지? 뭔가 행사에서 되게 많이 하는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버스킹은 아닌 것 같고 공연인 것 같아요. 서면을, 서면역을 좀 가야 되는데 저는 부산대역을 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부산대 앞에 왔습니다. 여기 보면 엔씨백화점이 있는데 학교 안에 있는 게 아니구나. 이게 정확하게 앞에 있는, 여기가 이제 엔씨백화점인데 와, 씨, 엄청나네. 가보겠습니다. 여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와, 대박이다. 진짜 학교가 너무 커갖고 부산대 아, 아, 학교 안에 버스 정류장이 있다고 하던데, 물론 서울대도 마찬가지인데 비교가.
장난 아니고. 남학교에 들어가서 처음에 처음에 뭐 어때? 뭐
와, 예술이다 진짜.
와, 씨. 아, 부산대 왔다. 아, 엔씨백화점이 있네. 학교를 가보겠습니다. 아니, 남의 학교를 투어를 하는 건 왼네, 왼네, 왼네. 아, 씨. 학교가 얼마나 큰 거야? 부산대학교 안내도 저기 있네. 야, 이거 학교를 돌 수 있을까? 와, 진짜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부산대 왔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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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가, 뭐가 많아. 와, 진짜 너무 많다. 지금 현위치가 여기. 출발해 보자고 일단. 아, 맞네. 여기 학생.
아, 이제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저 내려와서 부산 부산대학교 젊음의 거리를 가고 있습니다. 아, 일단 내려와서 뒤에가 뒤에가 부산대인데 이쪽이 아마 부산대의 젊음의 거리 같아요. 은근히 젊음의 거리가 많네요. 여기 있을 거 다 있는 그래도 대학가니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러보는 게 피씨방도 되게 많고 사람들도 많고 네, 신호 없는 횡단보도가 많아서 좀 위험하네요. 아니, 머리를 손질도 해야 되나. 여기가 아마 메인 사거리인가? 아닌가 싶은데 여기가 여기가 일단 메인 사거리 맞나 보네. 순간 엄청 긴장된다. 우선은 일단 제가 부산 역을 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 가서 또 찍을게요. 자, 지금 부산대역에서 부산역으로 가는 타러 왔습니다. 두 정거장 가면서 가서 도착해서 찍을 찍을 찍을게요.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뒤에 보면 부산역이 쭉. 지금은 이제 어디 갈 거냐면 밥 먹으러 갈 건데 저녁을 먹어야 되니까 또 여기 텍스트 스트리트 아니면 차이나타운을 한번 둘러보고 밥을 먹을 생각이에요. 어제도 한번 봤기 때문에 음, 지금 고민이네요. 혼자서 어디로 갈지. 피씨방에서 밥 먹을 방법도 있긴 한데 어, 그것도 괜찮은데? 일단 여기 부산역입니다. 여기서 에이에프씨인가? 그 경기를 했는데 오늘 진짜 하루 사이에 다 치웠네 이거. 와, 부산 is good, is good. 이거 보이시죠 이거? 찻 부산역 찻. 그러면 이제 부산에서 보, 부산에서 이제 도착, 출발해서 도착하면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할게요.
No more levitation. And there was always a longing for more, a deeper connection was disconnecting from the source within. There were parts of my core, senseless and frozen, wisdom hidden, locked up in my soul. Oh, now it's, it's the time to realign.
자, 여러분들 케이티엑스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 거의 반 녹차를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갖고 지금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한 여덟 시쯤 됐을 텐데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아디오스.